자, 여러분들 합성 대리, 합성 배드바치마루 하나 합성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샵! 와, 스뿔 나왔고요. 이 스뿔이 나와주면 선물함에 있는 거 잔상팩 아니겠습니까? 자, 요렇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배드바치마루 에이뿔 잔상. 과연 여기서 화엘 잔상을 원하신다고 하시는데요. 화엘까지 나와주니? 카인 있었네? 예. 음, 카인 있었어요. 음, 예. 오오, 스뿔 하나 와줘라, 우리의 함성. 여기서 일단은 대박이 나면 좋겠네요. 에이, 홀드가 없잖아. 선물함에. 오, 아! 아, 출석 보상. 오케이. 자, 오케이, 오케이. 요거를 계산하에 보내신 겁니까? 설마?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거 한번 가볼게요. 바치마루가 그림 속에 있는 게 아니고 살아 숨쉬는 스뿔이 되게 될지. 하나, 둘. 하리님 어서 오시고요. 스뿔. 스뿔을? 아, 부탁해! 스뿔 뽑아드리면서 선물함에 있는 거 깔끔하게 뽑아봅시다. 잔상팩까지. 하나요, 둘이요, 셋이요. 자, 화이트 앨리스 잔상 나와줬고요. 이분 화이트 앨리스 없었습니다. 요거 화이트 앨리스도 한번 여유가 되신다면 가봐도 될 것 같아요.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 계정 봅시다. 만듀, 소고기, 갈비, 만듀, 만듀, 뿅! 아, 뭐 그냥 뭐 합성하면 스뿔 나오는 거 아니에요? 예, 스뿔 나왔어요. 예, 나왔구요. 근데 왜 이번엔 그거 안 주죠? 스뿔이 아닌가? 아, 산리오 삼 종만 주는 거구나. 음. 음, 다음 계정 볼게요. 만듀? 듀 만듀? 만듀? 만듀, 만듀, 만듀! 스뿔 축하드립니다. 아이고야, 연속 세 번이 나온 거 아니에요? 아, 지금 들어오세요, 님들. 지금 이 손에 뭐 왔습니다. 지금 금, 금손이에요. 지금 뭐 묻었어, 손에. 좋아. 다음 계정 봅시다.